매운맛, 중간맛, 직접 만든 맵. 나 매운맛, 중간맛 별로 무섭지 않은데? 아, 맵잖아! Use everything and run. 와, 클리어율 영 점 육구. 와, 이거 엄청 어려운가 본데? 아, 이거 약간 그게 적은 것도 있지만 어. 삼백 명이 도전해서 두 명밖에 못했는데요? 댓글 봐볼까?
You what?
제가 왔습니다.
너무 어려워요. Dirty. <laughs> 개빡센가 본데? 아니, 얼마나 더러운 맵을 만드신 거예요? <laughs> 직접 만든 맵인데 이거. <laughs> 얼마나 더러워 지저분한 맵을 <laughs> 만들었길래 댓글에 손수 dirty라고 적힌 일본 바다 건너 일본 사람이 <laughs> Dirty. 아, 삼십 초 안에 speedrun 해야 돼? 미쳤는데? 모든 걸 사용하고 달려라. 오, 시작하자마자 뭐야? 어, 뭐야? 뭐, 뭐야, 뭐야? 뭐야? 뭐지? 아, 나 아예 모르겠어. 뭐야, 이거. 파워를 두 번 차야 되는데? 아, 뭔가 잠깐만, 이러면서 삼십 초 안에 깨야 된다고?
슈마매 이 맵 만들기 하다보니 주말이 끝나버렸네요.
어, 자린고네님 고맙습니다. 아, 아, 뭔가 느낌이 오긴 와요. 저기서 발로 차고 저것도 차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.
넌 못 지나간다.
아니, Run for It이랑은 또 완전 다른 맛인데? 아, 이게 훨씬 더 뭔가 난감한데?
좀 천천히 해보자. 천천히. 좀 천천히 해보자. 자, 어차피 클리어는 못하니까 저, 저 구간이라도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왜 안 짚지? 저거 짚는 키를 공중에서 누르면 집히나요? 왜 안 집히는 것 같지? 아. 와, 이거 영, 단 삼백 명 중에 두 명만 깰만 한데, 이거?
더럽게 맵다.
아, 맵잖아! 중간맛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중간맛이라고요? 이건 더 적은데? 이건 단, 대, 세상에서 단 한 명만 깼는데? 이게, 이게 중간 맛이라고요? 지구인 중에 단 한 명만 깼는데, 이거? 이지래. 이지 백 second. Are you happy? Clear율 영 점 육 퍼센트. 자, 일단 한번 봐봅시다. 이거 중간 맛이라고 소개해 주셨거든요? 이거. 아, 일단 느낌 왔어요. 벽, 벽타기도 근데 삼 단 점프가 적용이 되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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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구간조차 <laughs> 뭘 못하겠어. 아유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아,
이제 강제 공습 내셔야 할 듯.
아니, 아니, 이거 내가, 내가 잘못인가? 어, 이거 너무, 뭐, 어, 이게 이지 맵이라고요? 이게, 이게 중간 맛이라고요? 나, 마리오 접고 싶은데.
모르면 죽어야지.
아니, 어, 오.
아, 이게 무슨, 아, 이게 무슨 중간 맛이에요. 아, 이게 무슨 중간 맛이에요. 아니, 초고수 맵인데 이것도? 아까 그거는 두 명이 깼는데 이거는 한 명이 깼거든요? 지구에서 한 명? 어, 어, 이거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너무 어려운데요? 와, <laughs> 이거 장난 아닌데? 와, 이거 깨, 깨져서 올린 거 아니야. 와, 대박인데? 어, 나도 댓글 달면 안 되나? 나 댓글 달래, 나도. 자, <laughs> 순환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분 어저께 나 할 때 그 댓글 봤었는데, 와, 와, 맵을 많이 만드셨네. 이지 버전. 이거 <laughs> 말을 믿을 수가 없죠? 이지라고 써있는 저 말을 믿을 수가 없죠? 오케이, 다 해봅시다. 이지 버전 한번 한번. 하, 이게 이지 버전. 어, 그래도 이건 좀 많아. 일 점 사 퍼센트면은 이분 거 중에 제일 쉬운 건가 보다. 세 명. 나 네 명이 되고 싶다. 슈나우저의 사 인방이 되고 싶어요. <laughs> 비명 무슨, 비명 무슨 일이야. 잠깐만. 파고 이거 쳐야 되나? 아, 못 건드네? 할만할 것 같은데?
여기서만 안 죽으면 되는 것 같아. 됐어, 됐어. 느낌 왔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자, 보세요. 그치, 그치. 여기서 살았죠? 아! <laughs> 저 비명 소리 근데 이 게임 하면서 소리 지른 사람들 <laughs> 녹음 직접 따신 건가요? 아, 뭔가 느낌 왔다. 어, 이제, 아, 이제 알았다. 이제 알았다. 와, 대박이다. 어, 너무 어려운데? 와, 나는 아!
삭제해라 애송이 당장 그 게임 삭제.
<laughs> 진짜 다 일 퍼센트야.
안녕히 계세요.
아, 이분은 기본이 약간 불닭볶음면이시네. <laughs> 기본이 불닭이어가지고 순한 맛도 매워요.